시시각각 변하는 우리 사회의 모습이 궁금하다면 G기자의 시시각각과 함께하시죠. 지금도 쿠키뉴스 지영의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키뉴스 기획취재팀 지영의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 나눠볼까요?
네, 실종신고 이후 48시간 이내에 아이를 찾지 못하면 장기 실종으로 분류됩니다. 장기 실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빠르게 아동을 찾아야 아이와 가족을 지킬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실종아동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참여가 부족한 데다가 경찰의 전문성 역시 떨어지고 있어 많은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기 실종아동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네, 이 실종 아동은 발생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기 발견하는 것도 모두가 중요한데요. 자, 실종 아동, 특히 장기 실종 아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이 시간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48시간 이내에 찾지 못해서 장기 실종으로 분류된 아이들이 점점 늘고 있다고요?
네, 경찰청에 따르면 장기 실종 아동의 수는 지난 1월 1일까지 총 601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017년 5월 550명이었던 것이 2018년 5월에는 588명으로 늘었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늘고 있는 건데요. 2018년만 봐도 실종아동 신고가 2만 건을 넘어선 데다가 실종신고는 3월에서 6월에 집중됐고 실종아동은 연령은 12세부터 급증했습니다.
3월에서 6월이면 이제 나들이 떠나기 좋은 봄이 되면 이제 이렇게 실종 신고가 많이 접수가 된다는 의미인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언제 실종 신고가 많이 접수가 되나요?
네, 최도자 바른미래당 의원이 경찰청에서 받은 2018년 실종아동 신고 접수 현황을 보면 지난 11월 신고 기준 실종아동 신고 접수는 총 2만 511건이었는데요. 신고 접수가 가장 많았던 달은 6월 2,224명이었고 4월 2,032명, 3월 2,015명, 5월 2,010명 순으로 많았습니다.
네, 연령대별로 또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종 아동 연령이 12세부터 급증했다고요?
네, 실종아동은 12세를 기준으로 급증했습니다. 만 0세 실종신고는 78건으로 가장 적었고 만 11세는 538명으로 집계됐는데요. 12세부터는 실종신고가 1,074명, 13세 2,599명, 14세 3,580명, 15세 3,308명, 16세 3,286명, 17세 2,838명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12세 이상이면 사실 많이 키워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고 실종 아동 신고 건수가 점점 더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실종 아동으로 신고가 돼도 이게 장기 실종으로 남지 않고 바로 발견되는 사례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보통 언제 발견이 되나요?
네, 실종아동의 28.7%는 1시간 이내에 발견됐습니다. 1시간 이내에서 6시간 이내는 26.2%, 6시간에서 12시간 이내는 19.5%로 실종아동 총 74.4%가 하루 이내에 찾을 수 있고요. 하지만 하루에서 1년 이내가 25.1%로 적지 않았고 0.1%는 실종아동을 찾는 데 1년 이상이 걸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그래도 많은 경우에는 하루 아니면 찾게 되는데 1년 이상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종 신고 후 48시간이 지나면 장기 실종으로 또 분류가 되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 그 전과는 좀 다른 접근이 필요할 것도 같습니다. 현재 경찰은 그러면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 수색을 하고 있나요?
네, 경찰은 1년에 2번 실종아동에 대한 일제수색을 진행합니다. 전국 각지의 보호시설을 찾아가서 무연고자 현황을 파악하고 시설 내 보호 대상자 명단을 확인해서 실종아동 정보와 비교하는 건데요. 그때는 장기 실종아동 부모들도 경찰과 함께 수색에 나섭니다.
일일이 비교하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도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현장에서 수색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문제는 현장에서 잡음이 끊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지역 아동보호시설이나 장애인 보호공동체 등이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시설 내 아동기록 조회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실종아동 부모들과 동행한 경찰이 이 같은 상황에 대처할 실무 지식과 역량이 부족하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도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은데요. 그와 관련해서 G기자가 또 취재한 사례가 있다고요?
네, 33년째 잃어버린 아들을 찾아다니는 아버지 김기석 씨의 사연인데요. 전국으로 아들을 찾아다녔지만 그는 이제는 기약 없는 기다림, 만성적인 생활고는 문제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다름 아니라 수사기관의 역량 부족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는 대다수의 실종 전담 경찰이 아무것도 모른다고 울분을 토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뜻은 이 실종 전담 경찰이 전문성을 갖추지 못했다라는 의미일까요?
네, 김 씨가 본 수색 현장에서 대다수의 경찰은 속수무책이었다고 합니다. 수색을 막아서는 시설기관장을 납득시킬 법률 지식이나 경험이 없었고 경찰을 대신해서 실종아동의 부모가 시설기관장에게 실종아동 수색의 법적 근거를 설명하는 일이 빈번하게 벌어지기도 했다는 건데요. 김 씨는 보다 못해 직접 경찰청 본청에 전화를 걸어서 해당 기관장과 연결해주고 나서야 가까스로 협조를 받은 경우도 있었다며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결국 업무 협조를 받지 못해서 문전박대를 당하는 날도 허다했다고 합니다.
네, 참 안타깝네요. 경찰이 직접 수색에 나설 때면 그보다 부모보다 더 적극적으로 좀 나서줘야 하는데 상황이 지금 이렇다 보니까 현장에서는 잡음이 또 끊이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인지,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지도 좀 볼까요?
전문가들은 전문 인력 부족의 문제를 문제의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이웅혁 건국대 경찰행정학과 교수는 국내 일선 수사 현장에는 실종 전문 인력이 거의 없는 수준이라며 경찰청 내에 실종 수사 역량을 갖춘 인력을 육성해야 한다는 인식이 약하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종 아동의 부모들이 일선 경찰서에 배치된 수사기관의 전문성 부족을 피부로 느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이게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 뭐 전문성 부족은 경찰관 개인 역량의 문제는 아닌 거죠?
예, 그렇습니다. 수사 인력의 경험이 쌓이기도 전에 부서 배치가 달라지는 체계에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배상훈 프로파일러는 경찰청 내 실종전담반이라고 해도 수사 전문성이 부족한 경우가 태반일 수밖에 없다며 실종 수사를 맡았다가도 1, 2년 단위로 인사발령이 나서 다른 부서로 떠나버리는 상황에서는 노하우가 쌓이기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물론 근본적인 원인은 이렇게 경험이 쌓이기도 전에 다른 곳으로 부서 배치가 달라지는 그런 시스템을 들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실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는 일입니다. 실종 아동을 찾는 데 있어서 경찰들의 전문성 강화는 꼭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수사 인력의 전문성 강화는 장기 실종 아동의 증가를 막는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실종자를 찾을 확률은 시간이 지날수록 낮아지기 때문인데요. 실종 수사가 미궁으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사건 초기부터 체계적인 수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가끔 뉴스를 통해 접할 때가 있는데 경찰이 조금만 빨리 움직여줬으면 싶을 때가 있거든요.
네, 한 예로 지난 2017년 어금니 아빠 이영학이 딸의 친구를 성폭행한 후 살해해서 국민의 공분을 산 적이 있었죠. 당시 경찰은 피해 여중생의 어머니의 실종 신고를 단순 가출로 판단해서 골든타임을 놓쳐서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범죄와 연관된 실종으로 볼 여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있던 일선 수사 인력은 이를 알아차리지 못했고 결국 아이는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네, 자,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이 시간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자, 현재 실종 아동 사건을 담당하는 경찰 시스템은 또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인력 배치는 이게 어느 정도나 돼 있습니까?
예, 전국 지방경찰청 및 일선경찰서에서는 3,382명의 경찰관이 실종사건을 담당 중입니다. 여성 청소년계에서는 성매매, 가정폭력, 성폭력, 학교폭력, 가정폭력 수사와 청소년 실종수사 등을 함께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범죄 연관성이 의심되거나 큰 실종사건이 터지는 경우 해당 수사에 인력을 보강하는 방식입니다.
만약에 여성 청소년계에서 근무를 하면서 이렇게 실종 사건을 담당하는 경찰관이 부서 배치가 달라지는 것을 만약에 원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이게 본인의 의견이 좀 피력이 될 수도 있는 겁니까?
네, 경찰청에서는 수사관들이 한 부서에서 장기 근무를 원할 경우 가급적 그대로 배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실상 근속이 허용돼서 원하는 사람의 경우 전문성을 쌓을 수 있다는 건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경찰청 내에서 여청계가 기피부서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어서 문제입니다. 여성청소년계는 업무가 과중하고 민원이 많은 부서로 통하고 있어서 근속 자원자가 희귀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현실상 전문성을 갖춘 경찰관이 나오기가 힘든 건데요. 하지만 전문성을 갖춘 경찰관이 있어야 또 이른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아서 실종 아동을 막을 수 있는 만큼 그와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경찰의 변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나라는 어떻게 또 운영이 되는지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다른 나라에서는 초동 대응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미국과 영국에서는 실종 사건이 발생하면 실종 관련 전문가가 경찰과 긴밀하게 협조해서 철저한 초동 대응을 합니다. 사건 초기부터 실종 분야 전문가가 경찰의 현장 수색과 수사 방향을 지원하기 때문에 국내의 수사 방향과는 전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실종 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이를 찾을 확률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초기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살펴볼 부분이 바로 시설 봉쇄 등을 통해서 미아 발생을 방지하고 10분 내에 아동을 찾는 선진국형 시스템 코드 아담입니다. 코드 아담은 미국 미아 찾기 프로그램으로 다중이용시설에서 미아가 발생했을 경우에 현장에서 곧바로 실행하는 실종아동 수색 프로그램인데요. 1984년 미국에서 처음으로 시작해서 2003년에는 법으로 제정되었고 2012년 현재 모든 연방에서 도입하고 있습니다.
코드 아담이라 이게 사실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많은 분들이 좀 모르실 것도 같아서요. 어떤 겁니까? 설명을 좀 들어볼까요?
네, 1981년 유명 방송인이었던 존 월시의 아들 아담 월시가 미국 플로리다 시어스 백화점에서 실종된 보름 후 살해된 채 발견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그 사건을 계기로 미국에서는 실종아동 보호와 아동범죄 예방을 위해서 캠페인이 대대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놀이공원 등 다중이용시설의 경우 미아 발생 신고가 접수되면 즉각 안내방송과 경보를 발령하고 출입구를 봉쇄해 집중적으로 수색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또 10분이 지나도록 실종아동을 찾지 못하면 경찰에 신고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에서 시작이 됐지만 우리나라에도 도입이 된 거죠.
네, 2014년 7월에 국내에도 도입된 코드아담 제도는 백화점과 공연장, 공공장소 등 다중이용시설에서 실종신고가 접수될 경우 시설의 입구를 차단해서 조속히 아동을 찾아 미아를 방지하는 시스템으로 일정 규모 이상의 시설 또는 지역 축제장이면 실종아동 발생 시 의무적으로 초기에 총력 대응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가 실종이 됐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라는 정해진 매뉴얼이 있습니까?
네, 해당 다중이용시설 및 장소 내에서 아동 등이 실종될 경우 실종 예방 지침에 따라 관리자는 즉각 안내 방송을 하고 경보 발령과 출입문 봉쇄 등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10분이 지났을 때도 아이를 찾지 못할 경우 바로 경찰청에 신고해야 하고요.
네, 사실 사람들이 좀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 이 실종 아동이 발생을 했다면 이렇게 코드 아담 제도를 활성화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아직 이 제도를 모르는 부모도 참 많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실종아동 수색 골든타임은 아이가 실종된 직후 2시간에서 3시간으로 실종신고 후 시간이 지날수록 못 찾을 확률이 급증해서 실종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더욱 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드아담을 기억해서 장기 실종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자, 이렇게 장기 실종 아동이 발생하는 걸 막으려면 경찰의 전문성 강화와 더불어서 사회적인 관심과 더불어서 또 주변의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 그리고 옆에서 코드 아담 제도를 잘 기억을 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밖에 또 알아둬야 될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실종아동을 찾기 위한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DNA 검사입니다. 그러니 시설에서 자랐거나 어린 시절에 가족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경우 꼭 경찰청에 가서 DNA 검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기억의 조각을 맞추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확실한 게 유전자 검사긴 합니다. 실제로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수십 년 만에 이렇게 가족을 만난 사례도 있죠.
네, 유전자 검사는 실종아동 및 실종가족의 유전자 정보를 데이터베이스로 구축한 뒤 보호시설에서 생활하는 무연고자의 유전자와 대조하는 방법으로 그동안 수많은 실종아동 수사의 해결 방법으로 활용되어 왔는데요. 지난해에는 유전자 대조로 49년 만에 모자가 다시 만난 사례도 있었습니다. 1969년 9월 20일 당시 만 4세의 아들은 서울 동작구 흑석동에 있었던 집에서 동네에서 하숙하던 이웃 여성과 함께 집을 나선 뒤 실종됐고 이듬해 다른 가정에 입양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78세의 친모와 상봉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습니다.
네, 와, 49년 만입니다. 실종 아동, 가족이 이렇게 상봉을 할 수 있었던 게 유전자 검사 덕분인데, 사실 가족을 찾을 수만 있다면 뭐라든 하나라도 지푸라기를 잡는 심경으로 노력을 해봐야죠. 그중에 하나가 이렇게 유전자 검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사실 그만큼 유전자 검사가 중요한데 실종자와 보호자 양쪽 모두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이렇게 찾을 수 있다라는 사실 자체를 모르는 경우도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유전자 분석을 통해 상봉이 이루어진 경우는 2004년 이후 468건으로 연간 50건 내외에 그치고 있고요. 그래서 가족을 찾고자 하는 실종자가 유전자 검사에 나설 수 있도록 유전자 검사에 대한 대국민 홍보를 확대해달라는 장기 실종자 가족들의 요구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네, 실종 후에 아이를 찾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게 현실인데요. 유전자 검사의 중요성도 기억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사실 지문사전 등록도 있죠.
네, 경찰에서는 실종아동 등의 예방과 신속한 발견을 위해 지문 사전 등록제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 제도는 14세 미만 아동, 지적 치매 노인, 정신장애인 등의 지문과 얼굴, 사진, 신상정보 등을 미리 등록해서 실제 실종사건 발생 시에 등록된 정보를 활용해서 신속하게 신원을 파악하고 보호자에게 연락해서 찾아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실종아동 발생 시 당황한 보호자가 복잡한 신고 절차를 거치게 하는 불편을 해소하고 경찰이 신속하게 신고를 접수해 초동 조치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실종에 대한 부담을 좀 덜 수가 있겠고, 그리고 조기에 찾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 개인정보가 보호되지 않는다는 단점도 좀 제기가 되더라고요.
네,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부모들도 많으신데요. 그래서 아이의 연령이 만 14세에 도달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정보는 폐기하고 그 전에라도 보호자가 폐기를 요청한 경우 관련 법률에 근거해서 즉시 폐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전국에 장기 실종 아동이 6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부모들은 아이들을 만날 희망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을 텐데요. 장기 실종을 막기 위해서는 경찰의 전문성도 강화할 뿐만 아니고 우리 사회적인 관심 그리고 우리 주변의 노력, 거기다가 정부의 지원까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시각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쿠키뉴스 지영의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